대영사주입니다. 너무도 유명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전 국가대표팀 코치 김동성 씨의 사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김동성 씨는 이 노래 임자일주로 태어났습니다. 사주가 신강한 편입니다. 식신격에 이렇게 또 인신충이 있습니다. 천간에 임, 무, 경 구조는 심지가 굳고 지구력으로 리더십과 카리스마가 있는 이런 사주 구성입니다. 또 연애, 경신, 편인의 기운은 지혜가 많은 대단한 어머니의 글자입니다. 사주 원국에 화의 기운이 부족합니다. 재성이란 아버지, 여자, 돈입니다. 그런데 이 재성이 인목, 지장간 안에 이렇게 있지만 인신충으로 이렇게 병임충해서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인신충을 당해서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 이혼도 했고요. 자, 임자일주를 갖고 태어났는데요. 임자일주는 의지분출형입니다. 기가 센 편입니다. 매력있고 인기 있고 자기 자신이 지존이라는 이런 생각으로 자존심이 강합니다. 또 머리 비상하면서 돈관리, 이성관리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임자일주 간유지동으로 배우자 관계에 문제가 있는 일주입니다. 재성이 왕궁의 태기운으로 있기 때문에 재관이 불미합니다. 그래서 해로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또 이별하면 운기가 하향을 합니다. 자, 이 사주가 경진대운에 신, 자, 진 이렇게 삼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좋았습니다. 살인상생, 양인 합살로 금메달 육관왕이 되었습니다. 좋은 대운이었죠. 그런데 신사대운에 화기운이 들어왔어요. 바라던 화기운이 들어왔지만 인사신 삼형살로 인해서 여자 문제 구설이 난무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바닥으로 추락을 했습니다.
자, 이 사주는 춘해자, 인신충, 이렇게 극각살, 또 이렇게 인신충 하는 운에 몸을 다치거나 문제가 일어납니다. 이럴 때 이런 충하는 운에는 대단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현재 임오대운에 살고 있는데요. 임오대운에는 또 자오충을 합니다. 자오충 배우자궁에서 오화가 충을 하니까 또 안 좋을 것인가? 그렇진 않습니다. 자수가 공망입니다. 근데 공망 자수를 충해서 오히려 좋아집니다. 자기 자리를 확실히 잡아서 기반이 마련되고 또 필요한 화기운 오가 인의 글자하고 이렇게 합합니다. 그러면서 인신충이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여자 들어오고 재물 들어옵니다. 자, 신축년에는 또 자축 합해서 합하는 운입니다. 그래서 또 배우자궁 합하는 운이라서 재혼 운도 있습니다. 유난히 여러 가지 문제로 구설에 오르던 김동성 씨 사주를 핵심적인 것만 이렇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대영사주였어요.